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대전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어, 다가구주택 어, 매매 물건 지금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일 층에는 또 상가가 있어서 뭐 상가주택이라고 봐도 되고요. 뭐 그런 매물 위치도 워낙 좋고 어, 세대도 좀 많고 어, 가성비 좋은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가입 아, 많은 <laughs> 관심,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유튜브, 네이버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광고 진행을 해드리고 아주 소정의 광고비만 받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팔고 싶은데 안 팔리시는 분들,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빨리 팔고 싶은 분들 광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제 영상 시작할 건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시죠? 저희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채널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월이 천구백구십 원에 다양한 혜택들, 다양한 정보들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원래는 순서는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도심 속이고 막 하다 보니까 어, 드론 경계는 빼고요. 어, 경계 부분은 sky view 경계로 대체를 하고요. 세부 드론 영상 부분에는 임대차 현황 어, 설명으로 대치를 할 테니까 혹시나 뭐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앞에 보이는, 제가 이제 길 건너에 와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요 부분이 오늘의 어, 주인공입니다. 지금 현장 오전에 왔는데요. 이쪽 옆에 뭐 공사도 하고 있고 오토바이도 여기는 많이 지나다니고 있고 배달들 뭐 차도 어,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쪽이라 차가 좀 지나가서 소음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동시 녹음을 하지 않습니다. 리얼 현장 영상을 그대로 찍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뒤로 갈게요. 뒤로 가서 음, 여기서 좀 하겠습니다. 어, 현황 설명 드릴게요. 앞에 보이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여기는 소재지가 대전 서구 괴정동입니다. 위치는 이쪽이 괴정동이 굉장히 또 좋아지고 있는 게 둔산 자이 아이파크가 또 들어오고요. 이 주변들로 조금씩 조금씩 어, 바뀌고 있죠. 어, 그리고 구옥들, 옛날 단독주택들 어, 뭐 이런 것들이 뭐 거래가 되면서 팔리고, 그런데 또 건물들이 또 새로 지어지고 뭐 그렇게 여기는 단독주택, 상가주택 또 밀집 지역 내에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위치는 둔산 아이, 둔산 자이 아이파크 쪽에서 좀 가깝긴 하지만 둔산 자이 아이파크하고 둔산 엘리프 또 센트럴 아파트 이제 입, 입주될 이제 그쪽 사이 중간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괴정중학교하고 괴정 어, 고등학교 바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뭐 거주하실 분들, 신혼부부들 거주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원룸 같은 경우는 뭐 직장인들 어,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는 대략적으로 그렇게 좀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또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어, 그리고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삼 점 이 제곱미터로 백구십칠 점 오 평으로 땅이 이 주변에 대비 좀 큽니다. 어, 땅이 좀 큰 편이어서 대부분의 어, 상가주택들 한 두 개 정도 어, 되어 있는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축연도는 이천십 년 시월 이십팔 일, 주차 대수는 열 세대, 그리고 승강기 한 대, 원룸이 네 개, 일 점 오 룸이 네 개, 투룸이 일곱 개, 쓰리룸이 두 개, 그 다음에 주인 세대 쓰리룸으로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도 굉장히 좋아요. 원룸하고 일 점 오 룸으로 따지면 한 여덟 개 정도가 가성비 좋고, 투룸이 또 일곱 개나 있고 쓰리룸이 두 개, 주인 세대까지 하면 쓰리룸이 세 개로 지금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또 이쪽 지역이 어, 용적률 완화가 조금 돼서 증축, 추가 증축이 좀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아, 공사 현장 또 소음이 크네요.
잠깐 끊을게요. 한참 기다렸다가 소음이 잠깐 끊겨서 다시 이어가는데요. 현황은 우선 그 정도만 하고 부족한 것들은 어, 표에다가 띄워 드릴게요. 그리고 용적률이 또 완화가 돼서 옥상에 또 투룸 한 이십오 평 정도 이제 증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수익률을 좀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한 십이 점 오 평, 십이 점 오 평 이런 식으로 해서 투룸 두 개를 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뭐 증축하는 거는 옥상에다가 뭐 경량 철골조로 해가지고 약간 요새는 뭐 단열 잘 신경 써가지고 또 해도 괜찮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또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내부 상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렇게 좀 체크 참고하시면 되고, 어 나머지는 어, 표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스카이뷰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카이뷰 어, 경계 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 부분이 현재 매물의 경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옆에 필지하고 이런 식으로, 옆에 필지는 이런 식으로 땅이 되어 있고요. 반듯하게 옛날에 안 했더라고요. 보니까 이쪽은 어찌됐든 이쪽이랑 상관없이 여기입니다. 아, 이렇게 좀 되어 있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주차 공간이 있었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선 도로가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공사했던 데가 여기 뭐 공사 밑에 뭐 하수 공사를 하는지 어찌됐든 공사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바로 사거리 쪽에 코너각지 옆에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근성도 좋게 되어 있고, 여기로 올라가면 초등학교, 어, 그 다음에 둔산, 어, 자이 아이파크 쪽 가는 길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향, 동향, 서향, 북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남동향, 도로 기준으로 북동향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동향 쪽으로도 어, 괜찮아요. 햇빛도 잘 들어오고 채광도 잘 되고, 어, 그리고 땅이 뭐 보시다시피 옆, 옆에 땅이 이런 땅에 비하면 이렇게 두 개 합친 것보다 더 커요. 어, 이렇게 요 땅도 이렇게 좀 큰 편이긴 하지만 이쪽은 거의, 거의 이백 평 가까운 땅이기 때문에 도로변 붙어 있는, 어, 큰 땅이라는 거 가치도 좀 있습니다. 나중에 어, 연식이 좀 되고 나서 철거를 하고 새로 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어, 땅이나 이런 면적들이 좋아서 활용하기는 딱 좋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카이뷰 경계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아우, 소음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저쪽이 이제 학교고요. 저쪽으로 가면 이제 현대, 어, 자이 아이파크가 있고요. 저 공사 때문에 오늘 좀 시끄러워 가지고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대로변 쪽으로 상가주택들이 좀 있는데 어쩔 수가, 아, 끊어야 되겠는, 끊어야 되나? 아, 소음이.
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건물 앞쪽으로 상가들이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건물 뒤쪽으로 긴 형태로 지금 아까 설명드린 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이 현관이고 이쪽이 주차장이니까, 어, 옥상부터 한번 들어갔다 오고, 그 다음에 계단 내려오고, 그 다음에 각 호실 같은 경우는 지금 만실이기 때문에, 어, 이제 주인분한테 받아서, 어, 음, 이제 옛날에 이제 공실일 때 찍어 놓은 것들로 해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영상 이제 현장 영상 한번 볼게요. 옥상 올라왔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옥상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옛날에 이제 뭐, 뭐 동네들 솔직히 뭐 우리말로 무허가, 아, 증축 안 해놓은 데들 없었죠. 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옛날에는 원룸처럼 이렇게 창고처럼 했었는데, 뭐 어찌됐든 지금은 이제 뜯었습니다. 뜯어서 어찌됐든, 어, 불법 증축된 게 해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래서 뜯어놓은 상태인데, 요것도 이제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실지, 아니면 뭐 잘 협의해 갖고 필요 없으면 여기도 이제 가운데 다, 다니는 통로인데, 어, 저거는 그냥 가볍게 트면 됩니다. 그러면 트면 이렇게 그냥 바로 통과, 통과, 통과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여기 이제 주인분이 관리사동으로 원래 쓰려고 이제 했던 거였는데, 그것도 누가 또 이제 해서 이렇게 어찌됐든 철거를 지금 해놓은 상태라 이것도 어떻게 활용하기 위해서 우선은 내비뒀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찌됐든, 어, 뜯었기 때문에 해제는 되어 있고, 이번 건축물 등재는 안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아, 오늘 하필이면 또 공사를 해서 시끄럽네요. 소음이 어떻게 들어갈지 좀 시끄럽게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여기입니다. 이걸 터서 하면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옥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는 좋고, 나중에 저거는 더도 여기 증축해 가지고 뭐 원룸 하나를 만들든 일 점 오 룸을 좀 크게 만들든 해갖고 쓰실 것 같으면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요. 어, 그렇게 하여튼 체크하고 옥상부터 이제 해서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는 또 옥상 위에 기계실이네요. 뭔가 했더니 요게 이제 옥상 이렇게 되어 있고, 옛날에는 호실이 저렇게 있었는데, 자, 한번 내려가면서 한번 보자고요. 사 층 주인 세대, 여기 나머지 세 개 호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저는 걸어 내려가겠습니다. 삼 층 일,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칠, 어, 일곱 개 호실이네요. 음. 가구수도 일곱 개로 등록이 되어 있고, 이 층도 일곱 개 호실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층.
승강기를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승강기가 되어 있습니다. 구인승 육백 킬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계단 및, 어, 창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내, 나왔고, 여기가 현관이고, 여기가 이 차선 도로, 여기 이제 앞에 상가 두 개, 여기는 이제 공영 현관. 이제 여기는 좋은 게 주차 차단기가 되어 있어서 좋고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땅이 넓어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원룸 하나, 일 점 오 룸 하나, 그 다음에 투룸 이제 샘플로, 어, 사진 설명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내부 촬영한 영상으로 해서 내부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만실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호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약속을 이제 미리 잡고 내부 뭐 컨디션 같은 것들 이제 체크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어, 공실일 때 지금 이제 임대 놓을 때 찍어놨던 것들이 좀 있어 갖고 그거를 제가 좀 받아서 또 설명을 좀 추가적으로 드릴 테니까 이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룸 설명드릴 건데요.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불량 원룸이네요. 이게 다른 부동산에서 찍은 건데 정신이 <laughs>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원룸 방이 있고 세탁실이 따로 있고, 어, 세탁기, 그 다음에 보일러실 같이 되어 있죠. 보통 이렇게 거실이 있고 티비 있고 그 다음에 욕실이 있는 형태로 내부 상태는 나쁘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점 오 룸, 음, 영상인데요. 공실일 때 찍어 놓은 거고요. 좀 흔들리고 화질이 좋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어, 이런 식으로 거실하고 이제 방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죠. 주방 쪽하고 이렇게 방이 따로 있는 걸 보통 일 점 오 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실 겸 주방이 조그맣게 있고 방이 좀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탁실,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화장실 이런 형태로 구조로 되어 있고 내부 상태도 괜찮습니다. 연식 대비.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자, 투룸 한번 볼게요. 요것도 이제, 어, 부동산에서 찍, 촬영한 건데, 이렇게 들어오시면 현관과, 어, 욕실이 있고요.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어, 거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작은 투룸처럼 거실이 그냥 아담하게 어느 정도는 있고, 어, 그런 식으로 깔끔하게는 되어 있네요. 아우, 이게 영상이 너무 흔들리고 조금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러네요. 좀 양해 부탁드리고, 방이 이쪽으로 하나 또 있고요. 어, 베란다가 있는 방이 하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세탁실 겸 베란다가 이렇게 있네요.
뭘로 찍었는지 참 잘 찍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거실 겸 방 두 개, 투룸 어, 내부 영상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 설명 드릴게요. 요게 주인 세대고요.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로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요거는 제가 이제 주인분 이제 어, 관리하는 부동산 통해서 받았고요. 이렇게 거실로 이렇게 여기가 현관이죠. 중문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시면 거실 창 쪽에서 이렇게 현관 쪽 바라보고 어, 찍었습니다. 주방 있고 그 다음에 거실 있고 어, 현관 옆으로 거실 욕실이 있는 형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쪽에서 지금 설명을 좀 전에 드렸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트월 이런 식으로 상태만 보세요. 지금 어찌됐든 주인세대 거주를 하고 있어서 뭐 영상을 찍질 못해서 이렇게 공실일 때 찍어 놓은 거니까 지금은 이제 세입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이렇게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안방 욕실, 그 다음에 작은 방 이렇게, 그 다음에 거실 욕실, 베란다. 방이 이렇게 두 개입니다. 여기 하나 둘, 안방 이렇게 해가지고 안방이 이렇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방 하나, 일, 이, 일, 이 이렇게 다른 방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다른 방, 이렇게 해서 총 방이 세 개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거실 욕실, 이렇게 베란다, 세탁실이죠. 이렇게 구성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 설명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원래는 세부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세부드론 영상 빼고 임대차 현황 설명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테니까요. 임대차 현황 또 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차 현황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렇게 보시면 일 층에 상가 두 개죠.
천에 팔십오, 천에 칠십오 받고 있고, 어, 이 층에 일곱 개 호실, 삼 층에 일곱 개 호실, 그 다음에 사 층에 네 개 호실입니다. 그렇게 좀 되어 있고요. 어, 이 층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룸이 두 개, 원룸이 두 개, 투룸이 두 개, 쓰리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삼 층도 일 점 오 룸 두 개, 원룸 두 개, 투룸 두 개, 쓰리룸 하나, 이런 식으로 골고루 딱 배치를 했네요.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는 투룸 세 개, 어, 주인 세대 쓰리룸이니까, 어, 그렇게 투룸 세 개, 쓰리룸, 어, 하나로, 어, 이렇게 구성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전세가, 아, 그래도 다섯 개, 그 나머지는 월세로 되어 있지만 약간 반전세식으로 또 되어 있는 것도 있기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 총 스무 개 호실로 지금 되어 있고요. 세부 금액은 멈춤하셔서 보시고요. 총 보증금 십사억 이천육백만 원, 그리고 총 월세가 사백칠십만 원인데 주인분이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서울분이고 동네 부동산들 빨리빨리 지금 공실 없이 또 하라고 해서 싸게들 그냥 이렇게 하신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월세가 좀 작습니다. 보증금 같은 경우도 적게 받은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요게 제가 좀 별표를 해놓은 거, 요거는 지금 현재 세입자가, 어, 지금, 어, 월세가 조금 사정이 어려워서 밀리고, 아, 뭐 밀려서, 어, 보증금은 까진 상태고요. 월세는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밀린 적이 없다고는 했는데 주인분한테 제가 얘기, 얘기해서 이분, 이 사람 내보내고, 어, 다시, 음, 하든가 아니면 보증금 백만 원을 다시 받든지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보내, 이거는 조건부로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거래를 하게 되면, 어, 이거는 다시 놔드릴게요. 놔드리든가 보증금 받든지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어, 제가 볼 때는 내보내고 새로 받는 게 좋을 거니까 백만 원이 있는 상태로, 어, 감안을 하고 이 십사억 이천육백만 원을 해놓은 겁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월세는 좀 더 올릴 수는 있습니다. 수익률은 더 당연히 더 높아질 수 있는데 아주 저렴하게 미니멈으로 해놨다라는 거를 참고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매가 대비 총보증금 십삼억, 십사억 이천육백만 원을 뺀 나머지, 어, 실투자금이 십억 칠천사백만 원을 가정을 했고요. 월세가 사백칠십만 원 열두 달, 그 다음에 연으로 따지면 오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융자가 없는 걸 감안을 했을 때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사백일 호 주인 세대를 입주하지 않고 그 상태로 유지를 했을 때 순수익, 실투자금 대비 순수익률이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융자가 오억 오천이 있는데요. 새마을금고에 동일 조건 문제만 없다면 어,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승계되는 게 별로 없죠. 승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매가에서 십사억 이천육백만 원을 빼고 융자 오천, 오억 오천만 원을 빼면 실투자금이 오억 이천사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월세 사백칠십만 원 곱하기 열두 달 하면 연 오천육백사십만 원이죠. 그러면 오천육백사십만 원에서, 어, 오억 오천의, 어, 융자가 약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연으로 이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연 이천육백만 원. 그럼 육백사십만 원에 이천육백만 원을 차감을 하게 되면 삼천사십만 원, 삼천사십만 원이 됩니다. 삼천사십만 원. 그러면, 어, 실투자금 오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어, 이자 차감 후에 연세 삼천사십만 원을 계산을 하게 되면 순수익률이 한 오 점 팔 퍼센트, 어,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사백일 호 주인 세대는 도, 도, 동일하게 입주하지 않은 조건이기 때문에 오 점 팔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 이게 대략적으로 수익을 조금 더 높이거나 보증금을 좀 더 올리고 월세를 조금만 더 높인다 하더라도 융자가 없는 상태에서 최소한 육 퍼센트 정도 이상은 될 거고요. 융자 지금 있는 상태에서 승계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조금 조정을 좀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여기는 미래 가치가 있는 위치, 어, 둔산 아이자이파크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그 포레 이쪽 그 아파트 이름 생각 안 나는데 거기 근처 중간이고 학군도 있고 위치도 워낙 좋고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주변들이 굉장히 좋아져서, 어, 땅 가치라 도, 건물 가치, 그 다음에 지가 상승 이런 것들을 다 노릴 수 있는 위치라 안정적으로 공실 지금도 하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실 없이 월세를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받으면서 건물 가치, 토지 지-, 지가 상승 가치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임대차 현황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차 현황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어 이제 전체적인 수익률 뭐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면 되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십오억, 음, 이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뭐 수익률 계산할 때 다 말씀을 또 드렸기 때문에 매매가 뭐 의미는 없겠지만 어 그렇게 도저히 시끄러워서 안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혹시나 뭐 조정이 될지는 주인분하고 협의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여기 주변들이 좀 좋아지고 경기가 좀 안 좋아서 어 솔직히 많이 내렸습니다. 주인분이 이제 서울 분이긴 한데 뭐 어찌됐든 오래 좀 보유를 하고 계셨고, 이쪽도 위치가 좀 좋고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도 나오고, 주인분이 이제 아무래도 좀 저렴, 이제 다, 서울에 계시고 하다 보니까 대전에 안 계셔서 어 이제 아무래도 이 주변 부동산들이 이제 노라는 대로 좀 많이 놓기는 했고, 이게 이제 주인분이 좀 거주를 하면서 이제 만약에 좀 신경을 좀 더 쓰고 하시다 보면 임대 수익이라든지 보증금 같은 것들도 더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제 임대 수익이 좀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여기 주변들이 더 좋아졌을 때 미래 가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시고 매매가도 좀 낮췄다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